사랑하는 청년 여러분, 잘 지내셨습니까? 예, 성경을 읽어주는 남자 여덟 번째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십니까? 오늘은 무슨 날인가요? 혹시 지원자 오늘 무슨 날인가 아세요? 네, 모른답니다. 네, 오늘은 사순절 첫날인 예, 성해수요일입니다. 오늘부터 사순절이 시작되어지는데요. 예, 오늘도 또 특별 새벽 예배가 시작이 됐죠. 여러분들 사순절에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 그리고 왜 십자가에 못 박히셨는지, 그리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힌 그 사실이 나와 무슨 상관이 있는지 함께 고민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을 읽어줄 게스트는 우리 한지원 자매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자기소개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구구동기 한지원이라고 합니다.
구구동기예요?
네.
네, 저는 구구학번, 이분은 구구동기 한지원. 감사합니다. 지원자 잘 지냈어요?
네, 잘 지냈어요.
네, 어떻게 지냈어요?
저 그냥 집에서 그냥 놀면서.
음, 음, 집에서 놀면서 지냈어요? 네, 학교 졸업했고?
네, 아, 아직 졸업식 안 했어요.
아직 졸업식 안 하고? 이번에 졸업하고?
네.
에, 그래, 이러면 취업하여?
네.
어디로?
유치원으로 네.
유치원으로. 와, 유치원 선생님. 이야, 하여튼 이 취업에 또 이 생활전선에 첫 발을 또 내리지 않습니까? 그죠? 예, 취업을 하면서도 또 사회생활 첫 발, 그걸 첫 발을 내딛는데 또 열심히 하기를 응원합니다. 예, 화이팅!
감사합니다.
네, 그래요. 제가 십오 장, 우리 지원자매가 십육 장 한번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마태복음 십오 장. 그때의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으로부터 예수께 나와 이르되 당신의 제자들이 어찌하여 장로들의 전통을 범하나이까? 떡 먹을 때에 손을 씻지 아니하나이다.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계명을 범하느냐? 하나님이 이르셨으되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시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비방하는 자는 반드시 죽임을 당하리라 하셨거늘 너희는 이르되 누구든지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 부모를 공경할 것이 없다 하여 너희의 전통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폐하는도다. 외식하는 자들아, 이사야가 너희에게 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일렀으되 이 백성이 입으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하시고 무리를 불러 이르시되 듣고 깨달으라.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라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이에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바리새인들이 이 말씀을 듣고 걸림이 된 줄 아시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심은 것마다 내 하늘 아버지께서 심으시지 않은 것은 뽑힐 것이니 그냥 두라. 그들은 맹인이 되어 맹인을 인도하는 자로다. 만일 맹인이 맹인을 인도하면 둘 다 둘이 다 구덩이에 빠지리라 하시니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옵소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아직까지 깨달음이 없느냐? 입으로 들어가는 모든 것은 배로 들어가서 뒤로 내버려지는 줄 알지 못하느냐? 입에서 나오는 것들은 마음에서 나오나니 이것이야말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과 살인과 간음과 음란과 도둑질과 거짓 증언과 비방이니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요 씻지 않은 손으로 먹는 것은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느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나가 두로와 시돈 지방으로 들어가시니 가나안 여자 하나가 그 지경에서 나와 소리질러 이르되 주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내 딸이 흉악하게 귀신 들렸나이다 하되 예수는 한 말씀도 대답하지 아니하시니 제자들이 와서 청하여 말하되 그 여자가 우리 뒤에서 소리를 지르오니 그를 보내소서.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나는 이스라엘 집에 잃어버린 양 외에는 다른 데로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노라 하시니 여자가 와서 예수께 절하며 이르되 주여 저를 도우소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자녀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짐이 마땅하지 아니하니라. 여자가 이르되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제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하니 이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여자여 네 믿음이 크도다. 네 소원대로 되리라 하시니 그때로부터 그 딸이 나으니라. 예수께서 거기서 떠나사 갈릴리 호숫가에 이르러 산에 올라가 거기에 앉으시니 큰 무리가 다리 저는 사람과 장애인과 맹인과 말 못하는 사람과 기타 여럿을 데리고 와서 예수의 발 앞에 앉히매 고쳐주시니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고 장애인이 온전하게 되고 다리 저는 사람이 걸으며 맹인이 보는 것을 무리가 보고 놀랍게 여겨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니라. 예수께서 제자들을 불러 이르시되 내가 무리를 불쌍히 여기노라. 그들이 나와 함께 있은지 이미 사흘이매 먹을 것이 없도다. 길에서 기진할까 하여 굶겨 보내지 못하겠노라. 제자들이 이르되 광야에 있어 우리가 어디서 이런 무리가 배부를 만큼 떡을 얻으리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떡이 몇 개나 있느냐? 이르되 일곱 개와 생선, 작은 생선 두어 마리가 있나이다 하거늘 예수께서 무리에게 명하사 땅에 앉게 하시고 떡 일곱 개와 그 생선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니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매 다 배불리 먹고 남은 조각을 일곱 광주리에 차게 거두었으며 먹은 자는 여자와 어린이 외에 사천 명이었더라. 예수께서 무리를 흩어 보내시고 배에 오르사 마가단 지경으로 가시니라. 아멘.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와서 예수를 시험하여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 보이기를 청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저녁에 하늘이 붉으면 날이 좋겠다 하고 아침에 하늘이 붉고 흐리면 오늘은 날이 궂겠다 하나니 너희가 날씨는 분별할 줄 알면서 시대의 표적은 분별할 수 없느냐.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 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제자들이 건너편으로 갈새 떡 가져가기를 잊었더니 예수께서 이르시되 삼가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제자들이 서로 논의하여 이르되 우리가 떡을 가져오지 아니하였도다 하거늘 예수께서 아시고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들아 어찌 떡이 없으므로 서로 논의하느냐. 너희가 아직도 깨닫지 못하느냐. 떡 다섯 개로 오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바구니며 떡 일곱 개로 사천 명을 먹이고 주운 것이 몇 광주리였는지를 기억하지 못하느냐. 어찌 내 말한 것이 떡에 관함이 아닌 줄을 깨닫지 못하느냐. 오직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누룩을 주의하라 하시니 그제서야 제자들의 떡이 떡의 누룩이 아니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의 교훈을 삼가라고 말씀하신 줄을 깨달으니라. 예수께서 빌립보 가이사랴 지방에 이르러 제자들에게 물어 이르시되 사람들이 인자를 누구라 하느냐. 이르되 더러는 세례요한 더러는 엘리야 어떤 이는 예레미야나 선지자 중에 하나라 하나이다. 이르시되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시몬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바요나 시몬아 네가 복이 있도다. 이를 네게 알게 한 이는 혈육이 아니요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시니라. 또 내가 네게 이르노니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내가 천국 열쇠를 네게 주리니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 무엇이든지 매면 하늘에서도 매일 것이요 네가 땅에서 무엇이든지 풀면 하늘에서도 풀리리라 하시고 이에 제자들에게 경고하사 자기가 그리스도인 것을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시니라. 이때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기가 예루살렘에 올라가 장로들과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비로소 나타내시니 베드로가 예수께, 예수를 붙들고 항변하여 이르되 주여 그리 마옵소서. 이 일이 결코 주께 미치지 아니리이다. 예수께서 돌이키시며 베드로에게 이르시되 사탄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하시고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찾으리라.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인자가 아버지의 영광으로 그 천사들과 함께 오리니 그때에 각 사람이 행한 대로 갚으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기 서 있는 사람 중에 죽기 전에 인자가 그 왕권을 가지고 오는 것을 볼 자들도 있느니라. 아멘.
아멘. 아, 네, 감사합니다. 우리 지원자매, 어, 십육 장 잘 읽어주셨어요. 네. 우리 지원자매는 평소에 이 성경을 많이 읽나요?
저는 많이 읽지 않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laughs> 많이 읽지 않는 것 같아요?
네.
네, 왜 많이 안 읽어요?
어, 저 항상 유년부에서 교사하면 큐티책 이렇게 달마다 주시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그때도 맨날 받을 때는 아, 이번엔 진짜 열심히 해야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맨날 까먹고 못, 못하다가 가끔씩 한번 하고 그래서 네.
음. 음, 음. 음, 음. 음, 가끔씩 한 번씩 하고. 예, 그래요. 해야겠다는 마음은 드시죠?
네.
음, 그쵸. 음, 밥을 안 먹으면 기분이 어때요?
배고파요.
배고프죠? 네, 밥을 꼭 먹어야겠죠?
네.
예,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말씀을 안 읽으면 우리의 영이 자꾸 배고파지는 것 같아요. 예, 밥을 자꾸 먹으면 얼굴에 기름지고 또 예쁘죠, 예뻐지고 할 수 있지만 우리가 밥을, 이 영적인 말씀을 먹지 아니하면 우리 영이 자꾸 피폐해지고 메말라 간다는 사실을 우리 지원자매가 기억하시고 또 우리 지원자매 정말 말씀을 잘 읽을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겠습니다.
<laughs>
예, 올해 잘 읽을 거죠?
네.
네, 올해 일독 할 건가요?
네.
<laughs> 알겠어요?
열심히 읽겠습니다.
네, 오케이. 자, 우리 지원자매는 어떤 말씀이 제일 많이 이렇게 읽으면서 와닿았을까?
저는
음, 아니, 없으면 없다고 해도 돼요. 음, 음. 우리 지원자매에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잠깐만 이야기를 드릴게요. 마태복음 일육일육, 일육일육 이렇게 외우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거든요. 그때 베드로가 뭐라고 하냐면 정말 중-, 유명한 말씀 하잖아.
네.
그죠? 뭐라 그래요?
주는
음, 주는 보고 이야기해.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 <laughs>
음. 그죠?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라고 이야기한단 말이죠. 일육일육, 마태복음 일육일육. 되게 외우고 싶죠? 근데 이걸 어디서 이야기하냐면 가이사랴 빌립보라는 지역에서 이야기를 해요. 이 가이사랴 빌립보에 누가 사냐면 로마 사람들이 엄청 많이 사는 거야. 로마 군인들. 그래가지고 전쟁에서 이제 전쟁을 치르고 은퇴한 군인들. 그러니까 군인들이 너무 많이 살다 보니까 로마 사람들이 항상 가이사랴 빌립보에서는 로마 황제 만세, 로마 황제 만세, 로마 황제만이 신입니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동네였어요. 그런데 그 동네에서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한다고요? 로마 황제가 신이 아니라 그렇죠.
주는 그리스도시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다 라고 고백하는 대단한 믿음인 거죠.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
그죠? 예, 많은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 로마 황제가 아닌 예수님이 신이라고 이야기를 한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지원자매 삶 가운데서도 수많은 것들이 지원자매 삶에 영향을 주겠지만 그래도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지원자매의 삶의 예, 주인 되시고 또 그리스도 되시고 살아계신 하나님 아들 되셔서 그 주님으로 말미암아 늘 승리하고 또 직장 가운데서도 예, 은혜로운 삶 살아갈 유치원 자매 되길 부탁할게요. 네, 여러분들 기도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쨌든 오늘 사, 사순절 첫째 날 여러분들 정말 예수님을 기억하시면서 또 한 주간 잘 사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하나 둘 셋 하면 우리 안녕하고 마칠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안녕!